첫 번째 세션에서 나왔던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의학계에서 이렇게 나온 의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이 정치권의 에이즈 관련 이 교육이 제대로 시행될 수 있게, 그리고 그 위험성이 제대로 홍보될 수 있게 왜 어떠한 조치를 하지 못하고 있는가, 하고 있는가, 하지 못하고 있는가, 아니면 현실적으로 어떤가. 네, 이것이 일반 시민분들이 가지고 계신 궁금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의료윤리 연구회 우리 회장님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 질문 얘기 내용을 들으면서 금방도 우리 민성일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실제로 이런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첫 번째 좌장을 맡아주신 우리 김중명 교수님께서 질병관리본부에 있을 때 그 홈페이지에 있는 그 내용을 바꿀 수 있는 그 데이터 자료를 정말 오랜 기간 축적하셔서 발표해 주셔갖고 지금 우리 질병관리청이 됐지만 이제 그쪽에서도 내용을 동성애 환자들이 어떠한 위험 행동을 하고 어떠한 결과가 나오고 있는지 데이터가 올라가는 일이 작년에 이제 재작년이죠, 이제 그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의료인들이 우리 민 교수님 예전에 처음에 모였을 때 말씀해 주셨지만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크게 내 진료 영역에서 일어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관심이 없었는데 의사들은 사실 오늘 정치적 올바름에 대항하는 의미로 의학적 올바름이라고 얘기했는데 의사들은 이런 정치적 올바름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로운 부분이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염안섭 원장님이 팩트를 가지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전혀 영향을 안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의사들은 이런 의학적 올바름에 대해서 굉장히 이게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 자체가 그냥 의사의 직업이고 소명이고 직업 윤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시간이 의사들에게 주는 의미는 뭐냐면은 확신을 주는 거예요. 내가 배운 것을 확신을 가지고 환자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 우리가 잘 몰라서 얘기하지 못했던 것을 확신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콜로키움이 작아 보여도 계속 누적이 되면서 정말 아까 그 질문을 들으면서 꿈꿨습니다. 우리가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이 얘기가 전달될 때가 꼭 올 것이고 의료인들이 모두 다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의견이 만들어져서 올바른 교육 자료가 각 학교에 전달되는 일이 생길 거라고 기대하고 또 오늘 이제 힘을 받는 기분으로 이제 오늘 귀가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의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콜로키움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의학적 팩트를 최대한 많이 알리는 것, 이제 그것이 의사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의사분들이 거기까지 한 다음에 정말 띠두르고 나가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을 많이 연구하고 많이 알리고, 그러면 이 사이에 좀 이렇게 매개로서 정말 정치권에 들어가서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또 역할을 할 수 있는 정치인들과 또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쭉 이렇게 내용을 듣다 보니까요, 이 의학적 올바름보다 이 정치적 올바름이 이 전 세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도 휩싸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의학적 사실들을 무시하고 그 위에 쓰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이 인권, 이렇게 된 이유가 또 무엇일까? 그리고 이 법적으로 이 의학적 사실들을 가지고 이 가짜 인권을 좀 이길 수는 없는 것인가? 또 이런 궁금증도 들거든요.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지금 동성애나 성별전환에 대해서 의학적 진실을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하는데 국가기관이 왜 이렇게 협조를 안 하냐에 대해서 제도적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런 것을 하는 것이 그 차별이다, 동성애자와 성 트랜스젠더에 대한 이런 해석을 국가인권위원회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법이 2001년에 성적지향 차별금지 문구로 들어왔는데 이게 차별금지법이에요. 다만 이제 위반하면 권고적 차별금지법이에요. 그 권고적 차별금지법이 계속 국가인권위 이름으로 동성애나 성별전환자에 대해서 편견과 부정적 인식을 가르칠 수 있는 것들을 보도하지 말고 자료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인권보도 준칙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거의 권고적 차별금지법으로 만족하지 않고 이거 하면은 민사소송, 거액의 손해배상과 행정강제, 그 제보자 불이익하면 형사처벌하는 모든 법적 제재를 동원해서 이런 오늘 우리 의학적 콜로키움에서 얘기한 <clears throat> 동성애와 그리고 성전환 행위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그 부정적인 진실들을 알리는 것을 범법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차별금지법이 유럽의 선진국 영국 중심으로 제정이 됐고 또 미국에도 상당한 주들이 그런 조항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래 되면 이제 이런 세미나는 이제 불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해외의 의학계에서 이 차별금지법 반대나 PC 반대나 또는 동성애 트랜스젠더에 대한 의학자들과 법학자들의 반대 논문들을 우리가 발견하기 어려운 이유가 이런 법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소수라고 그러시는데요. 제가 <clears throat> 의료 전문가들 오늘 발표하신 분들 세보니까 10명이 넘었는데 10분의 다양한 분들이 이렇게 차별금지법에 맞서서 동성애 폐해, 또 에이즈의 폐해, 또 성별전환의 폐해에 대해서 이런 논문을 이런 정도로 많이 발표해주는 국가가 다른 데에서 발견할 수 있는가? 우리나라가 가장 활발하다. 우리나라가 현재 최대 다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성과학연구협회 이끄는 회장님과 임영준 원장님, 이 또 종사하시는 분들이 지금 세계에서 최대로 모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크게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법학 분야에서도 이제 복음법률가회가 만들어져서 작년에 이거 차별금지법 막고 젠더법학 막고 이런 젠더 인권학 막는 이런 모임들이 시작이 됐는데 자꾸 늘고 있습니다. 아직 활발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한 20, 30명인데 앞으로 계속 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별금지법의 목적은 아주 간단합니다. Political PC 이론은 아주 간단해요. 진실을 편견이라는 이름으로 막는 것이에요. 진리를 편견이라는 이름으로 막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 법이 또 국가사회가 아무리 정확한 진실, 진리, truth를 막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진리의 편이기 때문에 하나님 편인 진리의 편에 굳게 서서 진리를 말하고 진리를 선포하고 가르치는 이런 용기 있는 이런 전문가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우리 복음적 신념을 가진 전문 법률가와 의학자들의 헌신이 무엇보다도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PC 이론과 차별금지법 국제인권 이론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기 때문에 기습당해서 다른 분들이 이걸 속았는데, 우리는 10년, 20년의 격차를 두고 이 독재성을 인식할 수 있는, 이게 독재거든요. 진리를 말하지 못하게 하는 PC 이론은 독재 이론입니다. 전체주의 독재 이론이에요. 이거에 맞서는 의료 전문가들이 우리 성과학연구협회를 계기로 해서 많이 일어나기를 정말 바랍니다.
특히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 안에 엄청난 의료인이 있어요. 한국 교회 안에 법률가들이 수만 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의료인들도 마찬가지죠. 그중에서 복음적인 의료인들이 제가 보기에는 일어나서 이게 법률가들이 왜 무너졌냐면 의학에서 차별금지법을 정당화시켰기 때문에 그래요. 동성애를 정당화하고 트랜스젠더를 정당화해서 의학의 이름으로 치니까 법학도 넘어가고 신학도 넘어갔어요. 이게 성혁명 발단 이론을 보면 항상 출발지가 의학입니다. 그러니까 서구의 의료인들은 이거에 용기 있게 맞서서 이거를 저지시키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복음적 의료인들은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이 전체주의적 독재에 맞서서 의료적 진실을 깊이 있게 정확히 말하는 운동이 한국에서 일어나서 세계 의학계에 저는 확산해주는 일을 감당해야 할 시대적 사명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굉장히 지금은 출발은 적지만 우리 유튜브라든지 방송을 통해서 들으신 교회 안에 있는 복음적 의료 전문가들이 제가 보기엔 정말 주님의 명령 따라서 분연히 용기 있게 일어나서 특별히 뭘 말씀해 주셔야 되냐면 여기 오늘 주제에 말씀하신 게 똑같습니다. 동성애 폐해 중에 에이즈 폐해를 집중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동성애에 따르는 여러 가지 의학적인 폐해들, 호르몬요법의 폐해, 성전환 수술의 폐해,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사실 인간은 진리와 진실 앞에서 안 지킬 자유는 있죠. 부인할 자유는 있지만 안 지키고 부인에 따르는 나쁜 폐해를 피할 자유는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젠더 의학은 젠더 자체가 불가능하죠. 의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걸 가능하다고 자꾸 우기면 우리 민성길 원장님 얘기처럼 그건 망상이에요. 망상. 망상을 정당화하는 의학이죠. 그 망상 위에 세워진 것이 젠더법학이고 망상 위에 세워진 것이 젠더인권학인 것이죠. 이것이 망상이라는 걸 누가 입증해야 되는가? 의료 전문가들이 입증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자유로 넘을 수 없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걸, 진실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지금 이 차별금지법은 인간이 법 만들면 다 법이다 이런 것인데, 인간이 아무리 만들어도 부당한 법은 법이 아니다라는 이 자연법적 사고가 있습니다. 이 자연법적인 사고가 인간 만능적인 실정법주의의 폐해를 극복할 수 있듯이, 인간이 아무리 주장을 하더라도 다양한 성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의학적 진실을 여러 의료 전문가들이 담대하게 계속 밝혀주시면 젠더라는 망상 위에서 보여진 수많은 이 시대적 흐름들을 저희는 깨우쳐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시작은 굉장히 좀 작아 보이지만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성혁명 사상과 젠더의학, 젠더법학에 맞서는 이 전문 학문의 운동은 세계적으로 볼 때 가장 강력하게 일어나는 곳이 우리나라고, 아직 잠재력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특히 교회 안에 있는 전문 의료인들과 법률가들이, 전문 학자들이 이 성혁명 사상과 맞서는 아카데믹 학문적 활동을, 이런 세미나 활동을 계속 열어주시고 이거를 전 미디어를 통해서 계속 확산시켜 나가면 좋겠다 생각하고, 이 차별금지법 바로 알기 아카데미 시즌 2가 진행 중인데요. 앞으로 시즌 3에는 우리 성과 콜로키움에서 발표하신 의료 분야 분들을 심화 강의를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좋은 세미나 많이 발표해 주시면 우리 차별금지법 바로 알기 아카데미에 연결된 수백 개 교회, 나중에는 저는 수천 개 교회가 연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수천 개의 교회 채널에 우리의 전문적인 지식 강의를 다 업로드시켜서 한국 교회 성도들과 세계 교회 성도들이 아주 빠르게 무장을 해서 올바른 진리로 무장해서 이 오늘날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PC 이론, 차별금지법 이론, 젠더 법학 이론, 거짓 음란 정당화하는 이런 거짓 학문들에게 미혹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이런 돕는 사역을 끝까지 같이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과연구협회의 건승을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잘 몰랐는데 우리나라가 제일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세계 최고랍니다. 네, 그래서 더 많이 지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에서 애쓰고 수고하시는 분들이 바로 대항마로서 이 전 세계적인 젠더 이데올로기를 막을 수 있는 뭐랄까요, 그루터기, 굉장한 그런 씨앗, 그 핵심이라고 생각됩니다. 제도적인 원인이 있다. 의학계에서도 그런 사실들을 얘기하고 막 전진하고 싶지만 이런 제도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의학적 사실들을 눌러버리는 이런 사실들이 우리 변호사님 통해서 좀 더 밝혀졌는데요. 근데 이런 것들을 또 엎을 수 있는 길이 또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여론을 형성하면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아무리 인권 보도 준칙이 있다 하는데 이것을 꼭 지켜야 하는지, 또 표현의 자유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고요. 또 교계 신문들도 이렇게 있는데 좀 이거에 대해서 우리 기자님께서.
네, 저는 지금 전략적 사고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로나19가 사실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에이즈와 동성간 행위에 대한 상관관계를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전 국민이 방역의 중요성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 국민이 예방과 감염자 추적의 정당성에 대해서 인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행정명령과 구상권 청구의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렇다면 코로나19를 위한 막대한 피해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국민들이 그걸 막아야 된다는 걸 인지를 했다면 똑같은 논리에서 에이즈라는 막대한 국가 예산이 투입되는 질병, 불치의 질병을 치료하고 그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에 대한 질문을 던졌을 때, 명제를 던졌을 때 사람들은 금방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이 상황, 기울어진 운동장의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과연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문제점 앞에 직면하게 됩니다. 언론인들은 사실은 그 에이즈 문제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별 관심이 없어요, 별로. 그리고 자기는 기사가 나오는 것은 주로 이제 정부에서 던져주는 데이터를 갖고선 그걸 가공해서 매일매일 찍어내고 공개하는 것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다음에 인권 평등의 가치 속에 그냥 패션처럼 유행처럼 자기가 그냥 편승하는 그런 형태로 언론인들이 활동을 합니다. 솔직히 잘 모르기 때문에 관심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국가정보에 철저하게 신뢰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질병관리청에서 나오는 자료를 우리가 정확하게 받아낼 수 있도록 우리가 정밀 타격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구체적인 질문을 질병관리청에 던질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 앞에 국회의원과 여러 시민단체를 통해서 앞장을 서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기자들, 언론인들 특히 이제 확증 편향에 빠져 있습니다. 어설픈 그런 형태죠. 근데 확증 편향에 빠지려면 결국 들을 귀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이단 문제와 똑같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들을 귀가 열릴 수 있도록 하려면 결국은 공식적인 문건, 논문, 데이터입니다. 마이크 잡고서 막 흥분해서 말씀하신다고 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눈을 부라뜨고 뭐 소리친다고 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제공해 줄 때 사람은 어느 순간 들을 귀가 생기면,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들을 귀가 생기는 순간 잘못된 교리가 와장창 무너지기 시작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동성간 에이즈와 에이즈의 상관관계를 아무리 얘기해도 우리가 혐오 세력이고 반인권 세력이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것이 그 사람들의 귀에 들려지는 순간, 그때가 바로 사람이 바뀌는 순간이 되겠죠. 아까 말씀하신 분들 중에서 좀 약간 패배주의적인 말씀을 하신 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우리의 힘이 나약하다는 말씀을 좀 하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그렇습니다. 12명의 제자를 키우셨습니다. 수천 명을 키운 게 아닙니다. 여기 지금 모이신 분들만 해도 이 대한민국 뒤엎을 만한 분들입니다. 다 제가 보기에는 너무 적은 인원은 아닌 것 같고요. 예수님이 99마리 양에 집중하신 분이 아닙니다. 한 마리 잃은 양을 집중하셨거든요. 근데 그 99마리 양은 평범한 양이었습니다. 근데 그 한 마리는 리더십을 갖고 있는 양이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제2의 길원평 교수님 키우면 됩니다. 뭘 굳이 뭐 100명, 1000명 키울 필요가 없다니까요. 제2의 조영길 변호사님 만들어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 한 사람만 복제를 하면 되는 거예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12명 키웠으니까 우리는 열심히 해봤자 6명 하면 잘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도 한 명은 실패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실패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 거창한 꿈을 키우지 마시고 바로 옆에 있는 그 한 사람 내지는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과 똑같은 생각을 가는 사람으로 키우면 됩니다. 저는 이게 4명이 있습니다. 4명을 저랑 비슷한 사람으로 만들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새로운 모델, 창의적 모델, 전략적 모델을 개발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뭐 물론 이제 나가서 피켓 들고 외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이미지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눈에 우리의 메시지가 어떻게 보일까에 대해서 심도 깊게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지난해 히트 상품이 있습니다. 뭡니까? 차바 히트 상품이에요. 코로나19로 접근성이 떨어진 상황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수십만 명의 사람들에게 차별금지법의 문제와 이 폐해를 알렸거든요. 법리적인 문제, 의학적인 문제, 그 신학적 문제, 그 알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창의적인 것을 이 시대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접근을 하시겠습니까? 피켓을 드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여러분. 더 다른 방법으로 고민을 하셔야겠죠. 올해부터는 과거의 기자회견, 과거의 구호 외치는 수준에서 넘어서 문화적 방법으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드라마, 영화, 유튜브 반드시 만드셔야 됩니다. 반대 의견이 혐오로 치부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정반합의 구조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정이 있으면 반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극복하는 합의 과정이 나오는 건데, 이 반대 의견을 혐오로 주장하는 것은 정반합에서 정만 있고 반대 의견을 통제하겠다는 얘기겠죠. 이 인간 윤리상으로, 인간 이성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아주 독재적인 발상이고 이기적인 발상이고 아주 꽉 막힌 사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표현을 할 때, 상대에게 접근을 할 때 조금 더 전략적인 사고로 우리 갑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시간이 바로 제2의 성과학 콜로키엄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19를 가지고 에이즈와 이렇게 엮어서 인식을 시킨다. 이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 전략과 관련된 이 탁월한 부분을 잘 짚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우리가 정말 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시민들이 들을 수 있게, 또 정치인들이 들을 수 있게 그 들을 귀가 열리는 그것을 위해서 또 이런 것을 통해 우리가 계속적인 준비를 해나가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결국은 이제 밖에서도 이런 젠더 이데올로기가 실현되는데 많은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저쪽 진영에서도 뭐 미디어부터 해서 뭐 교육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 운동들을 일으키고 뭐 밖에서 시위부터 해서 유튜브 콘텐츠부터 해서 많은 것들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일에 저희 진영에서 아주 수고하고 애써 주시는 우리 길원평 교수님, 어떻게 우리가 해나가야 되고 진행해야 될지 좀 그런 거 잠깐 언급.
예, 제가 이 한국 성과학연구협회가 너무 발전해서 이제 물론 1년에 한 번씩 하는데 하여튼 오늘도 발표하시는 분들이 너무 수준이 높아가지고 이제는 정말 학회가 되겠다. <laughs> 정말 학술지도 내고 좀 그런 것을 향해서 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불씨가 조그맣지만 그것이 50년, 100년이 지나면 굉장한 큰 조직이 돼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사역에 뛰어든 지가 한 8년 정도 되는데 저는 항상 씨앗을 보면 그 다음에 큰 나무를 생각합니다. 이 성과학연구협회도 처음에는 조그마한 씨앗이었어요. 근데 점점 점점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 좋은 게 이 시대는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어렵다, 위기다, 정말 이런 어떤 새로운 것이 필요하다고 공감을 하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환난과 어려움이 어떻게 보면 자라게 되는 원동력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너무 평안하고 문제가 없으면 안 자랍니다. 근데 이 풍파가 있고 도전이 있고 좀 어떻게 보면 진리에 갈급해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이 성과학연구협회가 점점 발전을 해서 아마 우리 후손에는 아주 큰 학회로 발전하지 않겠는가 하는 좀 기대를 하고요. 오늘도 참 저는 기쁜 마음으로 제가 들었습니다. 사실 아까 질문할 때 왜 이거를 좀 이제 정부에 이렇게 항의를 안 하느냐, 이 동성애와 에이즈 관계가 이렇게 분명한데 왜 이거를 질병관리본부에 말을 안 하느냐 그러는데, 사실은 제가 저희들 단체에서 한 5년인가 제법 오래됐습니다. 5년인가 6년 전에 벌써 질병관리본부에 공문을 몇 차례 보냈습니다. 몇 차례 보내서 왜 이거를 분명하게 밝히지 않느냐고. 아니 왜냐하면 자기들이 만든 자료에, 예를 들어서 보건복지부에서 만든 국민건강증진 종합계획에 보면은 동성간 성행위가 에이즈의 주요 감염 경로라고 자기들이 만든 자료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거를 이렇게 말을 안 하고 자꾸 숨기고 있어서 왜 이걸 좀 빨리 많은 사람들이 알려가지고 우리 아이들 10대, 20대가 지금 한 해 한 400명 가까이 걸리는데 제가 늘 하는 말이 그거예요. 매년 세월호 한 척이 빠지고 있다. 세월호 빠질 때 학생들 못 나오게 해가지고 그거 우리 얼마나 안타까워하느냐. 지금 매년 세월호 한 척이 지금 빠지고 있는데 왜 이걸 말 안 하고 정부가 알면서도 말 안 하느냐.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이제 공문을 여러 차례 보냈습니다. 1차 보내고 또 2차 보내고 3차 보내고 계속 했는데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이 두려워하더라고요. 공무원들이, 그 담당 공무원들이 이거를 밝히기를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뭔가 꽉 눌려 있어요. 꽉 눌려 있으니까 아무리 해도 뭐 자기들은 힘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들 힘이 없다. 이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점점 더 우리가 열심히 좀 알리고 열심히 알리는, 그러니까 오늘 이 지식인들은 사실은 자료 만들고 데이터 만드는 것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널리 알리는 거는 또 널리 알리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다 달란트가 틀립니다. 한 사람 보고 왜 알리지도 않느냐 이런 건 조금 과한 거예요. 연구하시는 분은 연구하고 또 일선에서 홍보하시는 분은 홍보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네트워크를 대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저쪽 진영 보면 참 부럽습니다. 야, 저렇게 어떻게 네트워크를 저렇게 잘할까? 전 세계적인 네트워크를 해가지고 아니 유엔도 움직이고 이거 말이 안 되는데 틀린 걸 가지고 저렇게 포장을 잘해가지고 퍼뜨리는 걸 보면 야, 참 우리는 진리를 갖고 있는데도 이게 왜 잘 안 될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안타까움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타까움을 줬다는 것은 일을 하라는 뜻입니다. 남에게 일을 하라고 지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일을 하라고 그 안타까움을 갖고 있는 그 사람이 행동을 해야 돼요. 행동을 해서 하면은 하나님이 안타까움을 주셨으면 또 그걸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남이 하는 거라고, 남이 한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냥 아무나 하면 돼요. 아무나. 하나님이 마음을 불어넣으신 그 사람이 앞장서서 하시면 그 사람을 통해서 위대한 일이 이루어집니다. 저도 아주 평범한, 오히려 몸이 아주 약한 <laughs> 정말 꺼질 것 같은 <laughs> 상한 갈대와 같은 그 저를 사용하셔서 또 상한 갈대니까 더 효과적이에요. 홍보 효과가 굉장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약하면 약할수록 오히려 하나님이 약한 자를 들어서 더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께서 정말 어떤 탁 생각이 들었으면 뜨거움이 생겼다 그러면 그걸 하셔야 돼요. 그걸 남한테 이렇게 부탁하면 안 됩니다. 제일 뜨거운 사람은 깨달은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은 깨닫지 못하게 행동 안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께서 각자 좀 자기 달란트에 맞춰서 그냥 현장에서 조금씩 조금씩 시작하다 보면은 큰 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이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조금씩 하다 보면은 이루어지니까 저는 뭐 이 정도면 우리가 오순절 사건이 <laughs> 일어나서 전 세계를 바꿨던 것처럼 우리 이 INS 지하에서 100년 지나면 INS 지하에서 이런 부흥 운동이 일어났다. 우리가 책에서 기록되는 그런 역사의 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일 누가 해야 되냐? 현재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이 녹화된 영상을 시청하실 분들, 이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일어나서 이러한 일들을 잘 감당해야 할 줄 압니다. 이 3부 진행에 함께 토론해 주신 네 분께 감사드리고요. 이제는 우리 총무님이신.